네, 반갑습니다. 자, 자연남 이진에서 말벌 헌터로 돌아온 자, 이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요거 제거하러 왔습니다. 소나무 위에 지금 태풍이 불어가지고 밑에 좀 깨졌는데, 자, 저번에 영상에 남긴 거 요거 제거하러 왔습니다. 나무가 가지가 없어요. 소나무가 전지를 해놔가지고 아주 그냥 쉽지만은 않을 것 같습니다. 가지가 없고, 자, 준비물이, 자, 승조끼. 자, 지금 이 승조끼가 어, 잣달 때 승조끼 쓰는 건데, 이거 말고 다른 승조끼가 있었는데 그걸 챙겨주 못했네요. 원래 이 승조끼가 아니고 좀 널쭉한 게, 길쭉한 게 있습니다. 그 승조끼가 챙겨주지 못해서 요걸로 일단 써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고무장갑. 자, 고무장갑 굵은 거 요런 게 아니면은 뚫고 오겠죠. 자, 그리고 바지가, 자, 다른 헌터들은 어, 장수말벌을 채취하기 때문에 옷이 망가지질 않아요. 근데 저, 저는 알다시피 이런 나무를 탑니다. 이런 나무를 타서 한 몇 번만 타면 이렇게 옷이 다 찢어지고 누더기가 됩니다. 그래서 작년, 이게 작년에 구입한 말벌 보호복인데, 아, 일 년 만에 이렇게 하면 누더기 옷이 됐습니다. 뭐 장수말벌만 채취하고 뭐 땅벌만 채취할 것 같으면 옷이 망, 한 사 년이고 오 년이고 거뜬합니다. 근데 저처럼 이렇게 나무를 타는 헌터들은 일 년도 못 버텨요. 한두 달 따면 그냥 옷이 이렇게 누더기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주문을 했어야 되는데 주문을 하지 못해서 이렇게 누더기 있고 바지 <clears throat> 우비를 입고 합니다. 우비. 이렇게 우비가 있어요. 자, 우비가 있고, 그리고 이게 담금주 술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잠자리채 말벌 이제 밧줄을 내릴 건데 밑에서 이제 말벌 날아다니면, 자, 요걸로 잡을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그리고 대형 말벌, 이건 특수 제작입니다, 여러분. 이건 파는 거이 아니고요. 시중에서 이런 망을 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자, 시중에는 이런 망을 살 수가 없고요. 특수 제작한 거고요. 인터넷에서도 안 팔아, 이 망은요. 자, 헌터들만 아는 비밀 망입니다. 자, 여러분들 뭐 시중에 파는 망은 아, 어, 오전도 못 버텨요. 벌들이 많거나 양이 많으면 장수말벌 같은 경우는 한 두세 시간이면 뚫고 나옵니다. 절대 차에다 실으면 위험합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아, 요 담금주는 이십오 도. <coughs> 자, 다, 담금 소주, 아, 삼십 도군요. 삼십 도. 삼십 도고요.
그리고 요 밧줄 나무를 전에 올라가서 가지치기 할 겁니다. 가지치기 하면 요걸로 내릴 겁니다. 아, 여러분, 그리고 제가 요번, 요번에, 요번에 유튜브 봤는데 솔매, 벌매, 벌매죠? 벌매 영상이 올라온 게 있더라고요. 유튜브 보니까. 거기 이제 등검은 말벌 이렇게 올라온 게 있어요. 그게 제가 등검은 말벌 제거해서 협찬한 벌집입니다. 이비에스 이연규 감독님이라고. 여러분, 그 벌매, 자, 등검은 말벌, 그 벌집 따먹는 유튜브가 있어요. 여러분 많이 좀 봐주시고, 어, 제가 작년하고 재작년이죠. 이 년, 이 년 사이에 해서 벌, 벌을 제거해서, 어, 말벌을 협찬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보기엔, 어, 그 이영규 감독님이 작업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저는 이렇게 등검을 제거합니다, 여러분. 자, 함부로 따라하시면 합니다. 이거 잘못하면 위험합니다, 여러분. 나무 타기가 저는 어렸을 때부터, 어, 딱따구리, 오리알 이런 걸 많이, 어, 어렸을 때부터 많이 꺼내 먹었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나무를 탔습니다. 그래서 탈 수 있는 거고요. 함부로 따라하면 위험합니다, 여러분. 가지가 없어요. 가지가 없는데, 아, 저도 한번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어디까지, 저 밧줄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아유, 위험합니다. 제가 봐도 한번 시도해보고, 제가 이 부 타임에 영상이 없으면, 자, 여러분, 제가 실패한 걸로 생각하시고 보시면 됩니다. 영상이 없으면 실패한 걸로 보시면 되고, 자, 이 부 타임에 제가 영상을 남길 겁니다. 이 부 타임에 영상이 이어지면, 예, 성공한 걸로 보시면 되고요. 영상이 없다면 실패한 걸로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아, 말벌 엄청 큽니다, 여러분. 저도 이런 소나무는 작업을 잘 안 하는데, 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laughs> 실패할 확률 오십 대 오십입니다, 여러분. 올라가 보다가 위험하면 내려오겠습니다. 절대 무리하면 안 되니까 저도 아무리 헌터라 하더라도, 자, 위험한 거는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위험을 무릅쓰고 말벌 제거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쵸? 일단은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나무도, 아, 근데 이 가지가 너무 없어서 이 전지한 나무들이라 아주 그냥 까다롭습니다. 자, 여러분, 성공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꼭 필수입니다. 그리고 이 부 타임 꼭 보-, 봐주시고요. 요 일 부 타임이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한번 제거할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자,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